부산 대단지 역세권 아파트 매매 가격이 최고가에서 59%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 1000세대 이상 역세권 부산 아파트로 선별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부산 대단지 역세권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률 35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35위는 부산시 사하구 개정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사하역입니다. 총 세대수는 1314세대이고 최고층 38층의 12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3분 거리 이 내에 역이 있고 34평 최고가 7억 7,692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8,692만 천 원이고, 하락률은 24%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9천만 원에서 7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9천만 원입니다. 34위는 부산시 금정구 부곡동에 위치한 SK입니다. 총 세대수는 1,084세대이고, 최고층 25층의 11개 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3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24평 최고가 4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4천 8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2천 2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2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1 천만 원에서 3억 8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4천 5백만 원입니다. 33위는 부산시 남구 대연동에 위치한 대연일 스테이트 푸르지오입니다. 총세대수는 2100세대이고 최고층 3 8층의 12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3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34평 최고가 11억 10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1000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원이고 하락률은 27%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8억원에서 9억 6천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2천만원입니다. 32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대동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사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5 층에 열5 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팔분 거리 내에 역이 있고 삼십이 평 최고가 칠억 삼천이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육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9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원에서 6억 2천 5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2천만 원입니다. 31위는 부산시 북구 만덕동에 위치한 이 편한 세상 금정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1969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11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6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34평 최고가 5억 9천 8백 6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7천8백6만원이고, 하락률은 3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3천만원에서 5억 5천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2천만원입니다. 32는 부산시 동래구 명륜동에 위치한 명륜아이파크입니다. 총세대수는 1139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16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6분 거리 내에 여기 있고, 35평 최고가 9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7천 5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8천 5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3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5천만 원에서 8억 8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7천만 원입니다. 29위는 부산시 남구 대연동에 위치한 대열로데캐슬 레전드입니다. 총 세대수는 3149세대이고 최고층 35층의 30개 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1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25평 최고가 7억 1,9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9,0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2,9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원에서 6억 2,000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1,000만 원입니다. 28위는 부산시 북구 화명동에 위치한 수정강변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1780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6개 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1분 거리 내에 여기 있고 24평 최고가 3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3,600만원에서 3억 5,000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2,000만원입니다. 27위는 부산시 북구 만덕동에 위치한 버레디언트 금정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1,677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4개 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3분 거리 이내에 역이 있고, 33평 최고가 6억 1,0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1,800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 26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동부 올림픽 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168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의 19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1분 거리 내에 역이 있고 23평 최고가 8억 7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7천만원이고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9천 5백만원에서 7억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원입니다. 25위는 부산시 사상구 주례동에 위치한 반도보라매머드입니다. 총 세대수는 1,206세대이고 최고층 25층의 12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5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23평 최고가 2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5천 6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7천 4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32% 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4천만 원에서 1억 9천 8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1천 5백만 원입니다 24위는 부산시 금정구 장전동에 위치한 장전디자인 시티벽산블루밍입니다. 총 세대수는 1,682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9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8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34평 최고가 7억 5 0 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7천 7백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2천 8백만원이고 하락률은 32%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원에서 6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9천만 원입니다. 23위는 부산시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거제일차현대홈타운입니다. 총 세대 수는 1,127 세대이고 최고층 30층의 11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3분 거리 이 내에 역이 있고, 23평 최고가 5억 7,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8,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6,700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 22위는 부산시 부산진구 전포동에 위치한 서면아이파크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 수는 1,971세대이고 최고층 3 0층에 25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6분 거리 내에 역이 있고. 22평 최고가 6억 1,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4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1,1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4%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1,000만 원에서 4억 7,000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8,000만 원입니다. 21위는 부산시 금정구 장전동에 위치한 레미안장전입니다. 총 세대수는 1938세대이고, 최고층 38층에 12개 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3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35평 최고가 12억 2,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4억 2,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원에서 10억 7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7천만 원입니다. 20위는 부산시 동래구 명장동에 위치한 이편한세상동 내명장입니다. 총 세대수는 1,242세대이고 최고층 29층 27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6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33평 최고가 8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2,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7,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5천만 원에서 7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천만 원입니다. 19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SK뷰입니다. 총세대수는 1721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6개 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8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24평 최고가 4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6천 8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6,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7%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4,600만 원에서 3억 5,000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7,000만 원입니다. 18위는 부산시 부산진구 범전동에 위치한 서명 골든뷰 센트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1,272세대이고, 최고층 58층의 세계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3분거리 이내에 역이 있고, 35평 최고가 10억 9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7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4억 2천만원이고 하락률은 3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9천만원에서 10억 5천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3천만원입니다. 17위는 부산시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레이카운티입니다. 총세대수는 4470세대이고 최고층 35층의 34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1분 거리 내에 여기 있고, 24평 최고가 8억 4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9천 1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1,399만 원이고 하락률은 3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8,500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 16위는 부산시 북구 구포동에 위치한 구포동원 로얄듀크비스타입니다. 총 세대수는 1079세대이고 최고층 48층의 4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8분 거리 이 내에 역이 있고 34평 최고가 5억 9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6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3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1000만원에서 5억 3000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2000만원입니다. 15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LG입니다. 총세대수는 1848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24개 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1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24평 최고가 5억 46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3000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1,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9,500만 원에서 4억 1,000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9,000만 원입니다. 14위는 부산시 동래구 안락동에 위치한 안락의스케이입니다총 세대 수는 1,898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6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3분 거리 이 내에 역이 있고. 24평 최고가 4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7천 5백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 13위는 부산시 북구 구포동에 위치한 구포현대입니다. 총 세대수는 1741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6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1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21평 최고가 2억 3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3천 7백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9천 3백만원이고, 하락률은 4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8천만원에서 2억 1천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6천만원입니다. 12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대림 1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1424세대이고 최고층 26층에 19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5분 거리 내에 여기 있고 22평 최고가 5억 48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1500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3천만원이고 하락률은 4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천만 원에서 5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 11위는 부산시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한 다데롯데캐슬블루입니다총 세대 수는 1,326 세대이고 최고층 35층에 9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3분 거리 이 내에 역이 있고 33평 최고가 5억 8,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3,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7천만 원에서 5억 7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 10위는 부산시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동래 레미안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3,853세대이고, 최고층 35층에 32개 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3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34평 최고가 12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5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원에서 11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8천만 원입니다. 구위는 부산시 북구 만덕동에 위치한 백양디이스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3,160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30개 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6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24평 최고가 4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4천 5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6천 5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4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5천 5백만 원에서 2억 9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 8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해운대대우이차입니다. 총 세대 수는 1,02세대이고 0 최고층 27층의 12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6분 거리 내에 여기 있고 24평 최고가 5억 1,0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1,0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7,500만 원에서 3억 7,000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6,500만 원입니다. 7위는 부산시 북구 덕천동에 위치한 주공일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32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의 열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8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15평 최고가 1억 4천 9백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천 5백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6천 4백만원이고, 하락률은 42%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8천 5백만원에서 1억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6400만원입니다. 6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투산 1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1422세대이고 최고층 27층에 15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8분 거리 내에 여기 있고 23평 최고가 4억 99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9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900만원이고 하락률은 42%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8천만원에서 3억 9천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원입니다. 5위는 부산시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럭키입니다. 총 세대수는 1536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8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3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33평 최고가 13억 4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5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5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4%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 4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해운대상록입니다. 총세대수는 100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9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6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23평 최고가 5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가격은 2억 8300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2700만원이고 하락률은 45%입니다. 현재 매물가격은 2억 9천만원에서 4억원입니다. 전세가격은 1억 8천만원입니다. 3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벽산 2차입니다. 총세대수는 1070세대이고 최고층 2 5층의 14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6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22평 최고가 5억 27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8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4700만원이고 하락률은 47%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7500만원에서 4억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6천만원입니다. 2위는 부산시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한 다대로떼켓을 모른 데입니다. 총 세대수는 3,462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49개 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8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33평 최고가 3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2천만 원에서 3억 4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 1위는 부산시 부산진구 당감동에 위치한 주공 3단지입니다. 총세대수는 2716세대이고 최고층 1 5층의 20개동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8분 거리 이내에 여기 있고 17평 최고가 3억 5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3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7천 5백만원이고 하락률은 59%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3천만원에서 1억 7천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8천만원입니다.